아, 이거 해보자. 공묘연 골? 번화가에서 텔 타는 거구나. 와, 묘지 3명 있어. 이게 그 엄청 단단하고 엄청 변태처럼 도망다니는 거라는데 저도 한번 찍어 먹어보겠습니다.
실험이 시작되었습니다.
그냥 싸우면 되는 거지.
아, 뭐야, 아까부터 여기 리스폰이야. 짜증나게.
복잡한 건 싫거든. 없는 것보단 나을 거야.
왜? 너?
쓸만한 게 있으려나?
벽콩!
할 수 있겠냐?
거의 먹을 거 없어? 돼지 새끼?
빈 상자는 아니겠지?
잠깐만, 왜 나 뜨거운 물 만들어져 있냐?
이 정도야 금방 만들지.
붕대. 나 묘지 가야 되는구나.
빈 상자는 아니겠지?
루트를 이거는 아래쪽에서 이렇게 돌아서 위로 짜야 되겠네.
빵 필승!
어, 쉣. 살려주세요.
필요한 물건은 찾을 땐 안 보이지.
저 공장 스타트예요. 열받아서 숨이 안 쉬어지네.
빵이다!
야, 그리고 현우 2가 유키 거보다 훨씬 부드럽다.
빈 상자는 아니겠지? 이 정도야 금방 만들지. 갑자기 뭐가 일어나면 100% 적인이 때려도 되겠지?
부드러움의 정도가 달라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뭐지, 버그인가? 어?
쓸만한 게 있으려나?
버그인가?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이것도 도움이 되겠지?
이거 안 만들래. 이게 뭐 선마하나?
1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.
발 밟기.
빵이다!
아메리카노. QE예요?
오, 이런 것도 만들지.
아메리카노.
빵이다! 필요한 물건은 찾을 땐 안 보이지. 없는 것보단 나을 거야.
이거 무기 나온 거야?
그래도 꽤 쓸만해 보여.
대박.
쓸만한 게 있으려나? 만들기 어려운 만큼 좋은 물건이겠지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이것도 도움이 되겠지?
모자? 먹었어, 먹었어, 먹었어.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오, 이런 것도 만들어지네.
오, 가죽, 소드스토퍼,
사람 하나 없구만. 더럽게 조용하네.
골목길.
직접 걸어가는 쪽이 더 좋은데 어쩔 수 없지. 이쯤 되면 누군가 시비를 걸어와야 하는데 말이야.
그냥 만들자.
이것도 도움이 되겠지? 빈 상자는 아니겠지?
나 김옥천 하나 어디 갔어?
피할 수 있겠냐?
아, 뻑? 아, 뻑박. 이러면 뭐야? 신발, 팔.
만들기 어려운 만큼 좋은 물건이겠지.
이제 잠수복 세트 먹으면은 풀템이야?
이쯤 되면 누군가 시비를 걸어와야 하는데 말이야.
템 나오는 속도 레전드네?
이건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순식간에 괴물 됐네?
감전되고 그러는 거 아니겠지? 빈 상자는 아니겠지?
이건 풀템이잖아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그런데?
Oh my god. 1일차 4분 만에 풀템이네?
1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.
피가 안 나네? 아이 씨발! 이상한 거 마셨다.
이 골목은 어디야? 왜 자꾸
라면 만들었어야 되는데.
쓸만한 게 있으려나?
쇼이치랑 싸워볼까? 쇼이치 이 녀석? 풀템 쇼이치. Come on. 안돼, 타지마 그거.
피할 수 있겠냐?
그래. 그거 만들어.
바닥에 밟는다?
어? 별로 안 아픈데? 어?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잠깐 쉬는 건 괜찮겠지?
다시 가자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감자 토해내.
피할 수 있겠냐? 잘 될 겁니다. 자신 있다고?
갑니다. 여기까지입니다. 빵 필승!
아야, 아야, 아, 존나 아파요! 아!
난 먹어라!
<laughs> 아파, 아파?
잠깐 쉬는 건 괜찮겠지?
생각보다 쇼이치는 아프네. 얘는 안 되네. 얘는 조심해야 되겠네. 위험한 친구야. 벽공 생각보다 어려운데? 쇼이치한테?
이 골목은 내 구역이야. 알겠냐?
이제 먹을 게 없어가지고 절 가가지고 감작해야 될 것 같아.
동물은 죽이기 싫었는데. 빵이다!
방숙작 잘 올랐다.
절에서 주는 밥이 맛있다던데 진짜일까?
우. <laughs> 야, 이거 현우들 약간 그거 있네.
소금이라도 좀 있으면 훨씬 먹을만 할 텐데.
약간 그 말하지 않아도 알아요 같은 그 약간 그 암묵적인 그게 있네. 현우 첫판 하는데 저 친구 나 처음 보거든요.
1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.
만진두빵? 그냥 알아서 지나가네 애가. 아까 연못에서 봤던 친구인데 애들이 정이 있네, 정이 서로.
소금이라도 좀 있으면 훨씬 먹을만 할 텐데. 빵 필승!
그리고 이게 판정이 좀 좋은 것 같다.
이거 마음대로 만져도 되는 거야?
사거리 표시되는 것보다 더 멀리 벽공대요 약간 요런 느낌인데?
감전되고 그러는 거 아니겠지? 어쩐지 조용히 걸어야 할 것 같은걸.
요 끝에 이거 봐.
빵이다! 기다려!
이거 봐. 판정이 더 길어.
피할 수 있겠냐? 소금이라도 좀 있으면 훨씬 먹을만 할 텐데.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멀리서 맞든 가까이서 맞든 똑같아요. 그러니까 최대 거리까지 그냥 가버린다는 거죠?
어쩐지 조용히 걸어야 할 것 같은걸.
피오라다.
잠깐 쉬는 건 괜찮겠지?
숙작 8. 나 7.
피할 수 있겠냐? 어디 한번 공격해봐.
뭐야? 현우 깡패야?
연못 근처라 그런가? 습한데?
치명타 피오라 벽공 못 맞추고 그거 했는데? 어?
뭘 좀 남기고 돌아가셨나?
누구세요? 저랑 놀아요.
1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.
어? 뭐야 이거 저지불가 아니었노?
이거 마음대로 만져도 되는 거야?
<laughs> 이거 저지불가 아니었노?
감전되고 그러는 거 아니겠지? 뭘 좀 남기고 돌아가셨나?
아까 그 피오라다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일로 와봐.
연못 근처라 그런가?
아, 1초만. 오케이 오케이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확인 확인.
이제 생존자가 10명 남았습니다.
이게 또 길 자체는 허접하네. 죄송. 안 먹음. 님 드셈. 미쳐가지고
피할 수 있겠냐?
일로 와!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응? 너랑 안 싸워?
연못 근처라 그런가? 습한데?
응, 싸워? 뭐 임마. 혜진아 해치워! E 0 W! W! 잘한다 혜진이. 혜진이 뭐하냐?
잠깐 쉬는 건 괜찮겠지?
혜진이 저거 왜 못 잡냐? 혜진이 그거 못 잡은 죄 나랑 놀아야 될 거야. 아.
제법 묵직한데?
<laughs> 혜진이,
이걸로 한 대만 맞아도 머리가 어지럽겠어.
혜진이 넌 나랑 놀아야 해.
어디 한번 공격해봐.
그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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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치. 아, 뭐야 내 아도겐.
빵 필승!
벗어날 수 없을 거예요.
제대로 고칠게. 혹시 죽음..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 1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.
Oh shit. 쟤 치울래? 리다 1인? 리다 1인 가자고!
자신 있다고!
리다이린! 가자고! 어서! 궁극기 박아! 파파파파파파파파! 까비.
밤에는 잘 안 보고 다니면 빠지겠어.
<laughs>
조심해야지. 사람이 없으니 오히려 오싹한 거리일 뿐이야.
까비. 아쉬웠어, 리다이린. <laughs> 무스쿨 몇 초예요? 15초? 짧긴 짧네.
동물은 죽이기 싫었는데.
얘 좀 어디 갔대요?
피할 수 있겠냐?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궁극기는 누르고 있어야 되는구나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풀 차징 900? 강력하긴 하네.
절에서 주는 밥이 맛있다는 건 진짜인가?
미안.
간다! 빵이다!
아도겐! 언니.
이거 마음대로 만져도 되는 거야?
뭐냐 이거 현우?
감전되고 그러는 거 아니겠지?
되게 재밌네.
잠깐 쉬는 건 괜찮겠지? 피할 수 있겠냐?
아니 원래 유키하면 애들이 방금 같은 이제 얘 잡으러 가는 상황에 얘가 나 때리거든?
목탁 소리랑 뭘 외우는 소리 같은 게
근데 안 때려. 현우라서.
밟는다!
되게 즐거워.
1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.
애들이 관심이 없어. 진짜 현우 그냥 현우라서 안 때려.
먹어라! 동물은 죽이기 싫었는데.
아, 15초니까는 이런 거 잡을 때도 써도 되겠다, 그죠?
야, 겨우 그 정도냐? 빵이다! 간다!
방어력이
어쩐지 조용히 걸어야 할 것 같은걸?
그냥 증가네.
나보다 빨리 가면 안 되지?
뭐야? 꼬아? 너 따위가? 어?
익숙한 냄새가 나는걸?
나 위클인데요?
밟는다! 밟는다! 그냥 먹어라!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형, 나 위클인데?
빵이다, 빵이다.
<laughs> 이거 뭐야?
그냥 먹어라, 그냥 먹어라.
<laughs> 잡을 수가 없어.
연못 근처라 그런가?
이거 듀오야, 듀오.
습한데?
듀오 하기 싫은데 듀오야. 이 새끼 현우 형!
발사. 와이어.
내 일로 갈게. 아.
빵 필승!
<laughs>
조준. 발사.
어디 한번 공격해봐.
뭐 이 새끼야.
갑니다.
울부짖어라. 꿰뚫어 주지.
이따이요? 이 새끼 미쳐가지고.
겨우 그 정도냐?
꿰뚫어 주지.
갑니다.
어느
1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.
필승!
내가 밀어줘서 현우야 죽여봐.
빵 필승!
입안을 조심하는 게 좋을 거야.
겨우 그 정도냐?
걸리면 볼만하겠다.
<laughs> 현우야, 현우야
조준.
빵이다.
발사.
빵 필승!
죽여!
어느
아, 너 뭐해 이 새끼야. 그걸 못 죽여? 네가 그러고도 사람이야.
걸리면 볼만하겠군.
그냥 먹어라! 겨우 그 정도냐? 빵 필승!
발사.
아도겐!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죽을 생각은 없었어.
<laughs> 아, 이게 너무 티밍이야. 씨발 미안하다. 미안한데 이게 운명인 것 같아. <laughs> 이게 너무 티밍인데 미안하다.
밤에는 잘 안 보고 다니면 빠지겠어.
이게 어쩔 수 없는 약간 그
조심해야지. 빵이다. 그냥 먹어라.
현우의 운명 같은 느낌이야. 내가 현우를 하니까 알겠어. <laughs> 미안하다 나디나. 진짜 미안하다.
어쩐지 좋은.
나는 얘 사실 죽이려고 쫓아가고 있었는데 눈앞에 네가 나타나니까 갑자기 뇌세포가 바뀌었어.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난 절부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쟤 죽이려고 쫓아간 거였는데 이 새끼 어디서!
간다. 한번 공격해봐. 그냥 먹어라.
이 새끼 우리의 티밍은 끝이야. 지옥 끝까지 쫓아가 주겠어.
빵 필승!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이 골목은 내
좋아, 잘한다!
응?
사람이 타겟 변경!
빵이다. 어디 한번 공격해봐.
<laughs> 이게 얘들아 이게 현우 뇌세포가 좀 그런 게 있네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미안하다 얘들아. 그 현우를 쫓아가다가도 원거리가 보이면은 이게 뇌세포가 갑자기 저 원거리를 죽이라고 막 이렇게 외친다.
이제 생존자가 5명 남았습니다.
얘들아 미안하다 원거리 얘들아. 이게 현우 종특인가 봐. 이게 어쩔 수가 없다. <laughs>
잠깐 쉬는 건 괜찮겠지? 이쯤 되면 누군가 시비를 걸어와야 하는데 말이야.
목탁 소리랑 그 뭘 외우는 소리 같은데 안 들리는데.
세트템 하나 비싼 거 아메리카노 0부터 끝까지 다 참. 존나 세, 이 정신병자 캐릭터.
야, 피해보던가.
아,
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
<laughs> 죽었어. 아니, 지랄하지 마.
1분 후 마지막 금지 구역이 지정됩니다.
리다이린 지랄하지 마 진짜.
보안 콘솔 주변이 임시 안전지대로 설정됩니다.
그냥 먹어라.
<laughs> 리다이린 장난치지 말라고.
목탁 소리랑 그 뭘 외우는 소리 같은데 안 들리는데.
너 뭐 이 새끼야! 뭘 쳐다봐!
어디 한번
이런 싸가지 없는.
간다.
뭘 꼬라봐 이 새끼야!
빵
<laughs>
피할 수 있겠냐? 그러게 덤비지 말았어야지.
좋아 좋아.
잠깐 쉬는 건 괜찮겠지? 그러게 덤비지 말았어야지.
저거 뭐야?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 최종 생존자가 3명 남았습니다.
다 죽었어? 그럼 이거 필요 없는 거 아니야? 미스릴 2가 더 좋은 거 아니야? 그렇지도 않네? 이거 옵션 진짜 좋다. 미스릴 2고 씹어먹네. 이거 되게 좋다.
어쩐지 조용히 걸어야 할 것 같은걸.
<laughs> 아니 이게 좀 그런 게 있네. 둘이 죽일 수가 없으니까 아예 싸우질 않네.
피할 수 있겠냐?
<laughs> 아, 이게 너무 웃긴다.
갑니다.
야, 가까이 오는 건 안 되지.
갑니다.
이거 3m야 3m.
마지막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내가 얘기 들었어 랭커한테.
보안 콘솔 주변이 임시 안전지대로 설정됩니다.
이게 3m라고.
1분 후 임시 안전지대가 해제됩니다.
아! 나 쳤냐?
다고 갑니다.
쳤냐?
쳤냐고!
빵 필승!
이 자식아.
갑니다.
쳤냐고! 니가. <laughs> 니가 나 쳤냐고. <laughs> 잠깐만, 리다이린 왔다. 이 개새끼 어딜 쳐다보고 있어 이 쌍놈의 새끼 이거. 어딜 쳐다봐 이 새끼야.
갑니다.
뭐, 나가 이 새끼야. 나가 나가
갑니다.
나가 나가 나가
갑니다. 참, 빨리 벗어나야 해.
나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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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가.
빵이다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 최종 생존자가 2명 남았습니다.
이 새끼.
간다. 빵 필승! 간다.
이 새끼.
빵 필승! 기다려. 빵 필승! 기다려. 간다. 그냥 먹어라.
<laughs> 이런 개 같은 게임.
간다.
나가 나가 나가.
빵이다.
금구 나가.
겨우 이거냐? 빵 필승! 어디 한번 공격해봐.
나가 나가 나가.
빵 필승! 빵이다.
안 돼!
임시 안전지대가 해제되었습니다. 더 이상 안전한 지역이 없습니다.
안 돼!
지구역 외우는 게 쉬운 줄 아냐?
안 돼!
빵 필승!
일로 와!
빵 필승!
아! 엄마 보고 싶어, 씨발.
있다고!
아!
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
조금 긴장했었나?
<laughs> 이 미친. 야, 이 현우 이거 개 더럽네, 그냥. 이 현우 새끼들 이거 다음부터 만나면 무조건 패야 되겠어. 이제 현우들이 하는 짓거리를 알아버렸어. 아니 그렇다고 딜이 아예 안 나오는 것도 아니야. 은근슬쩍 나와 이게.